안녕하세요. 민별파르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록 액괴 만든 거를 한번 소개해볼 거예요. 이거예요. 진짜 잘 발라요. 좀 마블링을 마블링을 좀 넣었기 때문에 마블링도 있어요. 밑에서 보면 이런 거예요. 거의 녹색, 진짜 녹색. 네, 한번 계속 잡담 해볼까요, 한번? 일단 거의 녹색이고요. 저 벌써 구독자가 일곱 명, 여덟 명 정도 됐는데, 여섯 명인가? 정도 됐는데 너무 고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. 그리고 제 친구 많이 들었나, 그때? 일별파르페랑 수별파르페랑 체리파르페, 김준영, 그런 걔네들은 전부 다 제 친구랍니다. 네. 일별파르페는 저 초등학교 때, 아, 초등학교란다. 어린이집 때 같이, 초등학교는 갈라졌어요. 포하고 시인이 있는데 저는 시인으로 갔고 걔는 포로 갔거든요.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? 앞에 글자가 포고 우리는 신이요. 내일 랩도 안 된다 근데. 그리고 와, 죄송합니다. 이거 되게 많이 하는데 진짜 죄송해요. 정말. 그러면 액괴 소개였고요. 일단 한번 오늘은 테스트를 못할 것 같아요. 얘가 손에 만지면 많이 묻고 그러니까 그냥 소개 한번 해드리는 거고요. 그러면 민별파르페였습니다. 안녕.